안녕하세요. 감성일러스트의 박서영입니다. 이번 작품별 강의 시간에서는 드로잉으로 이제 작업을 해서 에코백 디자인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눈, 코, 입은 생략을 하고 특징들만 살려서 상상하셔서 나뭇잎의 위치랑 이런 부분을 나뭇잎 형태만 잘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.
부분적으로 이제 끊어지는 부분, 그리고 좀 지저분해 보이는 부분들만 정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중앙에 배치를 할 수도 있고요. 정중앙에, 아니면 상단에 할 수도 있고요. 하단에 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측면 귀퉁이에 작게 할 수도 있고요. 보라 색상으로 줄 수도 있고요. 이런 컬러 톤을 변경을 해볼 수가 있어요. 미리. 그게 되게 좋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